자, 첫 번째 내용 광합성으로 왔습니다. 광합성이 무엇인지 알고 그 광합성 과정을 이해하는 것. 이것이 오늘 배울 내용의 핵심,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열! 광합성! 광합성. 자, 말의 힌트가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뭐 한자를 아주 잘하는 건 아니지만 광합성 쉬우니까 빛광자에 합칠 합자에 그 다음에 이룰성자죠. 합성한다는 건 무슨 뜻인지 알잖아요. 합성. 무언가 합성이라는 건 큰 물질을 만드는 게 합성이죠. 근데 뭘 이용하냐면 빛을 이용해서 큰 물질을 만든다 이거야. 그래서 정의가 식물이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빛도 에너지죠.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어떤 큰 물질을 만드는데 그 큰 물질이 뭐냐? 양분이라고 얘기하고 그 큰 물질이 바로 포도당입니다. 포도당을 합성하는 과정이다. 근데 이 포도당이 뭐냐면 유기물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요. 유기양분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다. 다시 이 포도당이 유기물 또는 유기양분. 양분을 만드는 거야. 근데 유기물, 유기양분, 이걸 좀 쉽게 더 얘기해 보면요. 에너지가 있는 물질을 얘기합니다. 에너지가 있는 물질. 그러니까 생물이 에너지가 있는 물질을 만들 수 있는 건 오직 이 광합성에 의해서만 만들 수 있는데 동물은 할 수가 없잖아요. 식물만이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5계를 배웠기 때문에 1학년 때 5계 배운 바로는 세균도 광합성 하는 게 있어. 남세균이라고. 하지만 그건 굉장히 예외적이고, 그 다음에 뭐 원생생물 중에서도 식물처럼 광합성 할 수 있는 게 있지만 우리가 그냥 통상적으로 그냥 동물, 식물로 나누면 식물밖에 광합성 못 하는 거야. 식물밖에. 그죠? 모든 식물은 다 광합성 할 수 있거든요. 이 광합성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유기양분을 만들 수 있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빛에너지는 우리가 직접 이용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빛만 보고서 우리가 살 수는 없잖아. 동물 같은 경우 봐봐. 빛에너지 이렇게 먹고선 안 먹어도 돼. 밥 안 먹고 살 수 있어요? 살 수가 없잖아. 근데 이거는 포도당은 먹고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용할 수 없는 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는 형태의 에너지로 바꿔주는 게 광합성인 거야. 이때 당연히 이 반응은 화학 반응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세상에서 존재하는 가장 위대한 화학 반응, 이것을 식물이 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과정을 통해서 어떤 재료가 필요하고 어떤 생성물이 만들어지는지를 좀 얘기해보면 필요한 재료는 물과 이산화탄소입니다. 제가 CO2라고 쓸게요. 물과 이산화탄소야.
물과 이산화탄소를 재료로 하고요. 이때 여기다가 빛 에너지를 쫙 넣어주는 거야. 빛 에너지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 에너지를 가지고 얘네들을 버무려서 포도당을 만듭니다. 뭘 만들어요? 포도당. 유기물을 만드는 거죠. 유기양분. 선생님, 그러면 얘네들은 무기물인가요? 그렇지. 에너지가 없는 물질이야. 물과 이산화탄소는 에너지가 없어. 물만 먹어도 살쪄요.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물만 먹어도 살찌지 않아요. 물은 에너지가 없으니까 포도당 먹으면 살쪄. 계속 많이 먹으면 살쪄요. 그리고 부산물이 뭐냐면 산소입니다. 부산물이 산소예요. 산소는 에너지 없어요. 포도당만 에너지 있는 거야. 포도당만. 이해됐어? 이게 광합성 과정의 핵심이야. 이걸 이해하는 거예요. 그러면 필요한 물질은 물과 이산화탄소. 생성물은 포도당 산소인데 그럼 이 필요한 물질은 어떻게 했냐? 물 같은 경우는 뿌리에서 흡수를 해가지고 물관이라는 걸 통해서 이 파란색으로 표현한 게 제가 물관이에요. 물관을 통해서 뿌리에서부터 쭉 올라옵니다. 그래서 공급이 돼요. 뿌리에서 흡수된 물이 물관을 통해서 잎까지 전달이 됩니다. 됐어요? 이산화탄소는 기공을 통해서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있어. 그러면 그 기공을 통해서 이산화탄소는 들어오게 됩니다. 물은 물관을 통해서 올라오게 되고요. 뿌리에서부터. 자, 그리고 나서 포도당은 이제 쓸 거고 산소 같은 경우는 필요가 없는 부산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양분을 만들기 위해서 광합성을 했으니까 양분 만들었잖아. 그러면 산소는 필요가 없어. 그래서 내보내. 산소가 필요 없는 물질이에요. 네, 기공이라는 것을 통해서, 기공 우리가 다음 시간에 얘기할 텐데 식물의 잎에 있는, 주로 잎의 뒷면에 있는 공기가 통하는 구멍이라고 해서 기공이라고 얘기합니다. 산소가 나가는 거야. 이 기공을 통해서 이산화탄소는 들어오고 산소는 나가게 된다. 이게 핵심이에요. 자, 그런데 이 포도당이 유기양분인데 합성이라고 얘기했던 건 물과 이산화탄소보다는 포도당이 좀 큰 건가요? 이걸 합쳐서 만든 게 합성이잖아요. 맞아요. 커진 겁니다. 커졌는데 포도당은 하지만 당분 중에서 이 당이라고 표현한 건 다 탄수화물이거든요. 이게 탄수화물의 표시예요, 여러분들. 근데 탄수화물은 이건 뭐 알 필요는 없지만 이거는 다음번에 배울 겁니다. 우리가 2학기 때 배울 건데 <clears throat> 당이라는 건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단당류라는 게 있고 단당류, 그리고 이당류라는 게 있고 다당류라는 게 있어요. 이당류예요. 이당류. 제가 이 당이라고 쓴 겁니다. 랑이 아니라 당이라고 쓴 거예요. 이당류고 그 다음에 다당류가 있는데 이 단당류는 뭐 이렇게도 그립니다. 육각형 모양으로 하나를 이렇게 그려요. 이게 포도당이야. 이거. 포도당이 거의 제일 기본적인 단당류거든요. 그러니까 당분 중에선 좀 작어. 제가 물이나 이산화탄소보단 크다라고 했지만 당 중에선 작아요. 이게 두 개 붙어 있는 경우가 이당류야. 이게 겁나 많이 붙어 있는 거, 마늘 따자를 써가지고 많이 붙어 있는 게 다당류야. 그러면 포도당은 단당류잖아요. 근데 이 포도당 상태로 저장하기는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우리가 쌀을 저장할 때 쌀가마니를 차곡차곡 쌓아놓는 게 더 많이 저장할 수 있잖아요. 그냥 막 이렇게 던져놓으면 많이 저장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놓는 것보다는 차곡차곡 쌓아놓는 상태. 다당류. 이거를 여러 개 연결한 상태. 포도당을 여러 개 연결한 상태로 저장을 합니다. 이렇게도 연결됐고 막 이렇게도 연결돼요. 이 상태로 저장을 하기 위해서 포도당을 바로 전환시키는데 뭘로 전환시키냐면 녹말이라는 걸로 전환을 시킵니다. 그래서 만들자마자 녹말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잎에 포도당이 있는지 없는지 검출해보면 잎에 없어, 포도당이. 검출이 안 돼. 실험해보면. 왜? 바로 녹말로 되니까. 녹말이 많아, 잎에. 낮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요거는 뒤에 가서 얘기하겠지만 이 녹말이 설탕 2당류가 돼요. 이걸 두 개씩 잘라서 2당류로 만듭니다. 물론 이제 설탕은 포도당 두 개짜리는 아니고 조금 변형을 합니다. 그래서 설탕으로 된 다음에 녹말은 물에 잘 안 녹거든요. 포도당은 물에 잘 녹아요. 녹말은 물에 잘 안 녹고 이 설탕으로 잘라서 이 체관이라는 걸 통해서 필요한 곳으로 또 보내줍니다. 제가 그래서 이렇게 두 개씩 묶어서 그린 게 그 설탕이에요. 그거는 우리가 뒤에 가서 배운다. 오늘 중요한 건 필요한 물질은 물과 이산화탄소고 어떻게 공급되는지를 알아야 돼. 물은 뿌리를 통해서 흡수되고 물관을 통해서 이동하고 이산화탄소는 기공을 통해서 들어온다. 그리고 포도당은 바로 잎에서 녹말로 바뀌어서 저장이 된다. 저장하기 좋은 형태니까. 근데 잠시 동안 저장해 두는 거지 영원히 저장해 두는 게 아니라 잠시 동안 잎에 있다가 다시 설탕이 돼서 밤에 이제 설탕이 돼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산소는 필요가 없다라고 했는데 다른 생물의 호흡에 이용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숨 쉬고 있는 거야. 광합성 때문인 거야. 코가 막혀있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광합성 한다는 건 굉장히 고마운 일인 거야. 지나가다가 나무를 보면 인사를 해달라는 얘기. 고맙다. 고마워. 이렇게 인사해주면 더 좋겠죠? 자, 광합성이 일어나는 장소는 물론 잎에서 일어나긴 하는데 정확히 말하면 잎에 있는 세포 안에 엽록체라는 세포 소기관이 있습니다. 여기서 광합성이 일어납니다. 엽록체는 모든 세포에 있는 건 아니고요. 주로 잎에 있고요. 다음 시간에 얘기하겠지만 잎에 있는 표피세포는 없고 이 잎을 이루고 있는 물론 여기 안에 이제 대부분의 세포가 엽록체를 갖고 있지만 일부 세포는 또 없어요. 그래서 모든 세포가 엽록체가 있는 건 아니다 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중학교 관점에서 보면 줄기나 뿌리에서는 엽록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광합성을 안 한다라고 보면 되겠지만 실제로는 줄기와 뿌리에서도 아주 조금 일어납니다. 진짜요? 줄기와 뿌리에서도 광합성 일어나요? 이거는 중학교에서 배우는 과정은 아니지만 이렇게 무 같은 거 보잖아요. 무는 뿌리잖아요. 이렇게 무 이렇게 있잖아. 그럼 땅에 이렇게 박혀 있잖아요. 이거 광합성 일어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 땅 속에 안 들어가 있는 부분, 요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초록색이야. 무 사보면. 무를 봐봐. 그러면 초록색인 부분이 있어. 여기가 더 달어.
광합성 해가지고 여기가 당분이 여기에 많이 있거든요. 여기가 더 달아요. 실제로. 네. 먹어봐. 초록색 부분이 더 달아. 비교해봐. 자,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요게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엽록소라는 게 있는데 엽록체 아니고 엽록소라는 게 있어요. 이 엽록소는 뭐냐면 엽록체 안에 들어있는 색소예요. 색소. 이 색소가 하는 역할은 뭐냐? 빛에너지를 흡수합니다. 색소는 특정한 빛을 흡수할 수 있는데 엽록소가 하는 거는 초록색 빛을 제외한 녹색 빛, 초록색 빛을 제외하고 나머지 빛을 대부분 흡수합니다. 그래서 초록색 빛은 흡수하지 못하고 반사를 해. 그러니까 광합성하면 초록색으로 보이는 거야. 반사하면은 그 색깔이 눈에 보이거든요. 우리 1학년 때 빛과 파동 했잖아요. 아, 그래서 광합성하면 초록색으로 보이는구나. 엽록소 때문에. 그래서 엽록소에서 광합성이 일어난다는 틀렸어. 엽록체에서 광합성이 일어나고 엽록소는 광합성할 때 빛에너지를 흡수하는 색소이다. 엽록체 안에 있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녹말은 엽록체 안에 저장이 됩니다. 네. 이 과정이 엽록체 안에서 다 일어나는 거야, 그냥. 됐어요?